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집 환자실에 변화가 생겼습니다. 그 이유는 저희 집에 샤워기를 바꿨어요. 왜냐하면 그거 예전에 쓰던 거를 바꿨는지를 얼마 안 됐는데 요번에 다시 또 바꿨어요. <laughs> 그 이유는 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Let's get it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작할게. 기다려. 바로 요 제품입니다. 너무 좋아 보이게 생겼지요? 새 거예요. 이거 오늘 와가지고 아파트에 말해서 장착을 다 했고요. 조립도 다 했습니다. 이거 수도는 실리콘이에요. 여러분, 플라스틱 아닙니다. 뜨신 물에도 강해요. 여기는 일 차로 걸어주는 필터고요. 이 차로 자유용수까지 다 걸러주는 필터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요거 브랜드입니다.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네, 이제 자세히 보이죠? 자, 먼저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 이 제품인데 한번 틀어볼게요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물수압이 되게 세고요. 일 차로 미세먼지나 이물질을 걸러주고 이 차로 자유용수까지 다 걸러줍니다. 원래 이게 이 제품이 세 가지예요. 세 가지. 향기도 나는 것도 있고 아무 향도 안 나는 것도 있고 그냥 필터 없이 요런 거 있고, 저는 일 차로 걸어주는 거, 이 차로 걸어주는 거 있어요. 좀 끌게요. 시끄러워가지고. 그래서 저는 아무 향도 안 나는 거로 골랐습니다. 저희 누나가 향 나는 거를 좀 싫어해서 어쩔 수 없이 향을 안 나는 거로 했고요. 여러분 이거는 이 주는 실리콘이니까 뜨신 물에도 강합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절대 아니에요. 플라스틱에서 나 안 샀어요. 실리콘이라서 믿고 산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브랜드를 믿을 수 있는 첫 번째는 이 회사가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어요. 정수기부터 시작해서 공기청정기, 비데, 뭐 샤워기, 뭐 필터 여러 가지 다 만드는 회사여서 믿을 수 있어서 제가 이거를 질른 이유기도 하고, 어, 옛날에 쓰던 게 어디서 마트에서 싸구리를 사왔는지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못 쓰겠는 거예요. 그, 그러다가 너무 빡쳐가지고 물수압도 너무 이상하게 나오고 해가지고 제가 말해가지고 십일 번가에서 하나 질러버렸습니다. 이렇게 바꿔보니까 속이 후련해요. 진짜 제가 이 제품은 구성품으로 샀기 때문에 대충 가격은 육만 이천 원을 줬습니다. 택배비는 안 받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필터 샤워기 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